뭐야? 뭐야 이거? 아, 괜히 틀었어. 뭐가 다가온다고? ABC. 아, 나 무섭다 이거. 이거 원래 무서운 게임입니까 이거? 살펴봅시다. 데이터 사용 불가. 뭐야? 아, 무서워. 아, 뭐야 이건? 아무도 오지 않았다. 아이템. 내 소지품이 가득한 상태여서 안 되는 거구나. 아무도 오지 않았다. 스탯. 마이너스 15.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내가 피가 5가 달았는데 뭐 개소리, 아니, 개소리까지는 아니지만. 아이템 하나 먹읍시다. 이거 죽겠는데. 휴대폰 하라고? 아, 마지막이 휴대폰인데 그거 마지막을 휴대폰. 휴대폰 너머로 와서 재밌게 놀자고라는 소리가 들렸대요. 메모리 헤드. 메모리 헤드? 합류하기. 그럼 잠시만 기다려. 우리의 일부가 되어줘. 합류해야 되나 계속? 거절. 아, 그래. 진짜로 합쳐지게 되는 거야. 우리의 일부가 되어줘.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듯하다. 돈도 안 줘. 야. 싱크대에 빨간색 열쇠가 되어있다. 당신은 그것을 주어 열쇠고리 걸었다. 아, 이게 빨간색 아니야? 빨간 스위치가 켜졌다. 바닥에 쪽지가 놓여있다. 싱크대 떨어졌어. 싱크대가 떨어졌다고? 아, 이제 물 다 나오네요. 아, 물은 다 이제 꺼줘야죠. 돈이 아깝기 때문에 수도세가 많이 나와요. 저장합시다. 체력 채우고.
원래 저걸 멍져 있는 거라고? 뭐야? 문 열렸네요? 어우, 깜짝이야. 실험 기록 제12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계속해서 의지를 투여해봐야겠다. 성공했으면 좋겠다. 실험 기록 제13번. 몸뚱아리 중 하나가 눈을 떴다. 눈을 떴대요. 빈 개밥그릇이다. 고장난 시계다. 가짜 식물이다. 아유, 왜 이렇게 무섭냐 여기? 쓰러졌던 괴물들이 눈을 떴다. 모두 아무 일도 잘못된 게 없다는 듯이 걸어다니고 대화를 나눈다. 죽은 줄 알았는데? 입구 쪽 침대에서 자봐요. 나 자는 거 싫은데? 나 이런 데서 안 자요. 편안해 보이는 침대다. 누우시겠습니까? 일어나지 마요. 알았어. 어이. 뭐야? 야! 건들지 마라. 건들지 말랬다, 내가. 잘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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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건들지 말라고. 야! 아, 이불 덮어준 거구나. 아이, 친절하시네. 됐어요? 다 본 거죠? 피는 안 차네요. 원래 최대 체력 찼는데. 침대다. 침대다. 시트 밑에 무엇인가 있습니다. 노란색 열쇠가 있네요. 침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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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험 기록 제15번. 이 연구는 이제 막다른 길에 온 것 같다. 하지만 적어도 여기서 해피엔딩으로 끌어낼 순 없을까? 영혼과 보관함들을 아스고에게 보냈다. 그리고 유족들에게 전화해서 모두가 살아있다고 전했다. 야, 이거 진짜 사람 가지고 장난치고 나서 죽었어. 근데 전화로 살아있다고 이렇게 말을 했대요. 뭐 하는 짓입니까? 내일 모두를 집에 돌려보낼 것이다. 아, 살아있어? 진짜?
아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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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구링 왔네요, 어구링. 뭐야, 이거. 굉장히. 아, 나 안 갈래. 안 가도 되죠? 이거 뭐야, 이거는? 가야 됩니까? 아, 뭔가 더럽게 생겼는데. 아, 소리 봐! 미쳤나봐. 들리십니까, 여러분? 들으셨어요? 저 이거 계속 듣고 있어요, 지금. 아, 미치겠네. 깜짝이야. 아, 초록 열쇠. 아, 아무도 없네요. 그리고는 없었다. 오케이. 뭐야? 당연히 세이브 아니었어, 이거? 새콤달콤한 레몬 향이 난다. 아이씨, 낚였네? 레몬 브레드. 불러, 일단. 아무도 오지 않았다. 뭐야, 아우, 나의 특별한 지옥에 어서와. 아, 진짜 지옥이다. 아, 뭐 하시는 거죠, 이거? 흥얼대 볼까요? 흥얼대 여기. 너도 내가 예쁘다고 생각해? 이거, 저, 바다차 먹고 갑니다. 여기 나와 같이 있어. 짜증난다. 야, 이거 어떻게 가라고? 절규하기? 비명을 질렀다. 아무도 오지 않았다. 안 먹어, 안 먹어. 간다. 몸풀기. 몸자랑을 했다. 레몬브레드의 근육이 떨린다. 아무도 오지 않았다. 포옹도 해봐. 레몬브레드를 놓아줬다. 레몬브레드는 뭔가 기억해낸다. 전에도 느껴본 적이 있어.
이것이 과연 작별인 건가? 어? 좋았어. 아, 여기 들어가 봐야 되지? 옆에 테이프 몇 개가 놓여있는 비디오 플레이어다. 순서대로 라벨이 붙어있다. 보시겠습니까? 1번. 저기 고리. 일어나봐요. 무슨 일이요, 여보? 그리고 왜 카메라를 들고 있는 거요? 당신 반응이 찍고 싶어서 그래요. 이 토리엘 목소리 아닙니까? 고리 내 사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이 뭐게요? 토리엘 목소리인데? 당근 맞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식물은 어미자예요. 어미자. 다시 자러 가시구려, 여보. 자, 만약 제가 개였다면 무슨 품종이었을까요? 모르겠어요, 여보. 무슨 개일 것 같소? 엄마 시안. 아, 얘도 이상한 개그 좋아하네. 약간 샌즈랑 다 닮았어. 아이를 가져 기쁜가 보구려. 아, 토리엘이 아이가 있었어요. 언젠가 당신은 유명한 코모디언이 되겠구려. 코모디언? 왜 코모디언이지? 에, 자러 가야겠네. 토리. 아, 토리엘 맞네요. 그러면은 아까 왕이랑 얘랑 부인 사이라며. 맞죠? 뭐라고? 아까 레스토랑에서 샌즈랑 대화한 게 얘라고? 맞아요? 2번 볼게요. 좋아, 소림 준비됐어? 무서운 표정 지어봐. 소림이라고? 나야? 이제 더 이상 안 할 거라고? 소림을 부른대요? 소림? 나를 부르네요. 반가워, 소림. 한번 웃어줘. 하, 이번에 내가 속였지. 이번에 렌즈 뚜껑을 일부러 안 뽑았지롱. 아, 물론 기억나지. 아빠께 드릴 버터스카치 파이. 그거 만들었었잖아. 요리법에는 이 버터 한 컵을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실수로 버터컵 꽃을 넣어버렸지. 그 꽃 때문에 아빠가 엄청 아팠어. 정말로 죄송했어. 엄마는 언짢아 하셨고. 카메라 끄라고? 알았어. 끄지 마. 궁금하니까. 4번.
난 이 계획이 마음에 안 들어, 소림. 다크넨 울지 않아. 네 말이 맞아. 절대로 의심하지 않아, 소림. 우린 강해질 거야. 모두를 해방시키는 거야. 가서 꽃을 구해올게. 5번. 소림, 내 말 들리니? 제발 눈을 떠다오. 소림, 의지를 가져야 한다. 여기서 포기하면 안 돼. 너는 인간과 괴물들의 미래야. 잠깐만요. 왜 나를 두고 이러지? 토리엘이? 토리엘하고 아스고어라는 왕이, 아스고어가 그 사이에서 나온 게 나야? 난 인간이라면서 쟤는 괴물이고. 뭐 뒤로 가면 나온다고 하니까. 저기 제발 일어나 소림. 나 이제 이 계획 싫어. 나는 널 절대로 의심하지 않는다고 했어. 6개 맞지? 6개만 더 가면 될 거야. 그리고 우리 둘이서 해내는 거야, 맞지? 노란 구멍 열쇠. 아까 노란색 먹었죠? 시트 아래 읽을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다. 시트 아래? 실험 기록 제4번. 인간의 영혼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인간에 대해 조사 중이다. 성 근처를 탐색하는 데에 그쳤다. 이상한 테이프를 발견했다. 아스고어가 본 것 같진 않다. 그가 보면 안 될 것 같다. 아스고어가 보면 안 될 것 같다고? 그리고 아까 시트 밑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게 제가 이미 구한 거죠? 오케이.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을 한 번씩들 이렇게 한번 손 안 바쁘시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열심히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목 아파 죽겠어. 의지 추출기 상태 미작동. 잠깐만요. 바쁘세요? 바쁘시면 어쩔 수 없는데 바쁨이라고 치는 시간에 잘못 눌러가지고 이렇게 한번 위에 누르면 되는데. 가야 됩니까 이거? 반대쪽 방부터? 먼저 가보라고? 오케이.
아이고, 잘못해서 신고를. 추천 유도는 신고 안 당하지 않습니까? 아, 왜 내가 방종 누를 뻔했어. 아, 큰일 날 뻔했다. 막대기 꺼내요. 막대기 있어요. 아까 이거 뭐 불살 모드 할 때 필요하다 해가지고 가져왔었잖아. 그때. 실험 기록 제11번. 메타톤이 크게 성공한 이후 더 이상 말을 걸어주지 않는다. 언제 자기 몸체가 완성되느냐고 물어볼 땐 빼고. 하지만 완성하고 나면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봐 불안하다. 그러면 다시 친구가 되는 일은 없겠지? 말할 것도 없이 매번 작업할 때마다 온몸이 땀으로 흠뻑 젖는다. 이 뭔 소리지 이게? 아, 미영님 감사합니다. 추천. 메타톤. 메타톤? 메타톤이라는 말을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적어놓은 사람이 걔 아닙니까? 알피스 박사? 벽에 스위치가 있다. 누를까요? 네. 아, 이래서 이 끝에 방에 오란 거구나. 뭐야 이건? 뭐야? 어, 싫어! 멈춰 이거! 어! 막대기 여기서 쓰면 편함. 지금 아무것도 안 눌려요, 키가. 야, 키가 안 눌린다니까? 아, 여기서 쓰라고? 아, 융합체. 뭐야, 굉장히 못생겼는데요? 굉장히 무섭게 생겼는데? 일단 뭐 아이템 쓰라는데 뭐. 막대기 쓰라고? 막대기를 잡으러 개가 달려갔다. 엔도제니. 얘가 엔도제니라는 애래요. 살펴볼까요? 음식 하나 먹으라고? 괜찮은 생각이야. 살펴볼게요. 이걸 몇 마리의 개로 쳐줘야 될지 모르겠다. 쓰다듬어 줄까요? 부르고 구멍으로 이상한 액체를 흘린다. 쓰다듬어. 갑자기 융합체는 튀어나가 벽을 사납게 기어다닌다.
당신의 손이 통과해버렸다. 아직은 쓰다듬기를 원치 않는 것 같다. 놀아줘. 아이, 진짜 음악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막대기 없으면 힘들다고? 아, 이거 하나하나 해야 된다고? 다 보라고? 빨리 좀 <laughs> 말해줘요. 난 모른다고. 고양이 얼굴이 있다고? 여기 풀렸네요. 실험 기록 제19번. 유족들이 자기 가족이 언제 돌아오냐고 묻고 있다. 뭐라고 대답해야 되지? 난 이제 전화도 받지 않는다. 냉장고 다 비어있죠. 냉장고 다 어떤 종의 샘플 같은 게 들어있다. 실험 기록 제20번. 오늘 아스고어께서 5통의 메시지를 남기셨다. 그중 넷은 모두가 분노하고 있다는 얘기고, 하나는 나를 닮은 귀여운 찻잔을 닮았다는 얘기다. 고마워요, 아스고어. 이거 떨리는데? 실험 기록 제21번. 하루 내내 쓰레기장에서 보내고 있다. 내게 어울리는 곳이야. 냉장고 다 비어있다. 비어있는데 왜 움직이죠? 아닌가? 안 움직이는데? 아, 움직이잖아. 어떤 종의 샘플 같은 게 들어있고 냉장고고 비어있어. 어우, 씨, 깜짝이야. 아니, 얘들 왜 이렇게 다 이렇게 생겼냐? 너무 춥다. 융합체. 노래가 정말 마음에 안 듭니다, 진짜. 살펴봐. 자아를 잃어가는 것 같다. 스노우 뭐? 너무 춥다. 웃기. 눈물이 얼굴을 타고 흐른다. 그런 거 안 했다고? 뭐야, 공격력 왜 이래? 짠맛 슬러시 냄새가 난다. 야유. 야유 한번 해봅시다. 너 끔찍하게 생겼어. 왜 살아? 같은 소리를 했다. 내가 언제? 아, 그래. 그런 말 안 했다고. 아이, 미쳤나, 이게. 갑자기 지 혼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 씨. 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 당신은 눈과 관련된 재미없는 농담을 했다. 감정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너무 춥다.
헐, 소림님. 농담 계속해야 되나보다. 눈과 관련돼 감정이 더욱 변한다. 하하, 고마워. 어떻게 그런 말 하냐고? 아니! 아! 죄송합니다. 그래요. 완전히 진정됐다. 진정. 바닥에 쪽지가 놓여있다. 커튼. 커튼. 제가 그랬다는데. 아, 여기 한번 다 비어있죠. 그리고 뭐 해야 되지, 이제? 사과님 아니야. 그럴 수 있어요. 이제 동력실로 가보세요. 알겠습니다. 저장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어려운 것 같아. 뭐야 이거? 실험 기록 제7번. 때가 되면 괴물의 영혼을 담을 본관이함이 필요한 것 같다. 어쨌든 괴물은 다른 괴물의 영혼을 흡수하지 못하니까. 인간이 다른 인간의 영혼을 흡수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럼 인간도 괴물도 아닌 것이라면 어떨까? 노란 꽃들이 있다. 실험 기록 제10번. 보관함에 관한 실험은 실패로 돌아갔다. 대조군과 전혀 차이점이 없어 보인다. 아무래도 좋다. 성가시기만 할 뿐. 이 씨앗들은 딱 달라붙어서 떨어지질 않는다. 뭐죠? 어우, 굉장히 무섭게 생겼는데? 뭐야 이건? 어? 뭐라고? 간다. 간다. 이걸 기재하지 말아야 했어. 왜 저래 쟤? 야! 씻어, 씻어. 어어어. 야, 너 굉장히 위험하다. 기도해. 야, 머리가 움직인다.
기도해. 하지만 이미 그 존재를 기억하다고 하나씩 해야 되나 보네. 오케이. 이제 알았어요. 하나씩 해야 되는 거. 아, 나 죽어. 아이템 먹어. 바다차 먹읍시다. 여기 어려운 것 같은데. 흥얼거려. 교란부터 할까? 교란. 이상한 행동을 했다. 배울 점이 많다는 걸 깨달았다. 아, 아! 어렵다. 아니, 어떻게 연속으로 세 대나 맞아요? 말이 됩니까? 살펴보기 안 합니다. 이제 살펴보기 안 하고 괴롭혀 바로. 효과가 있는 것 같다. 처음에 이거 보고 나는 얘가 엄청 불쌍했어. 근데 아니었어. 저걸로 날 괴롭혀. 아, 저거 움직임 너무 이상해. 씻어. 흥얼거려. 아, 또 맞았어. 아! 고들은 뭐 이게 피가 1 차이가 엄청 크다. 오케이. 기도해. 리퍼버드, 리퍼버드래요, 이름이. 드디어 내 말을 이야기해주는 거. 개굴개굴 용기. 리퍼버드는 화가 가라앉은 것 같다. 오케이. 바닥에 쪽지가 놓여있다. 차가운. 이제 4개 꼽았는데. 저 열쇠 4개. 저장하고 갑시다. 괜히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됐네요. 4개가 다 모여있고. 나가는 길인데. 다른 엘리베이터는 동력이 끊긴 것 같다. 뭐야, 여기도 있는데? 꺼진 것 같다. 꺼진 것 같다. 엘리베이터의 동력을 조작하는 것 같다. 전원을 켤까요? 네. 뭐야, 얘들. 야, 안 움직여지는데? 이봐, 멈춰. 먹이를 좀 준비해뒀어. 알겠지? 뭐야, 쟤들은? 어쨌든 전원이 나갔으니 다시 켜보려고 하고 있었어. 근데 네가 나보다 한층 맞선 것 같네? 그러니까 절대로 못 올라갈 것 같았거든. 그냥 너무 걱정스러운 게 있어서 그랬어. 진실을 말하는 게 차라리 도망가버리거나 그런 게 나을지도. 겁쟁이처럼. 알겠지만 아스고어는 영혼의 특성에 대해 연구해주기를 부탁했어. 아스고어가 이제 얘한테 박사니까 박사한테 이렇게 좀 해보라 한 거죠? 한 거겠죠? 그 중에 난 의지라고 부르는 힘을 빼내는데 성공했지. 그래서 계속 세이브할 때 의지 의지 거렸구나. 그걸 죽어가는 괴물에게 주입해서 죽은 뒤에도 영혼이 남아있도록. 하지만 실험은 실패했어. 인간과는 달리 괴물들의 몸은 충분히 의지를 받아들일 정도의 신체적 조건이 안 돼. 그들의 몸은 녹기 시작했고 원래 형태를 잊어버렸. 아, 그래서 애들이 융합체처럼 이렇게 변한 거구나. 융합, 아, 가족들에게 그래서 얘기를 못하고 살아는 있다고. 하지만.